당신의 폰이 위험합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시니어의 돈을 호시탐탐 노리는 폰사기. 한번 클릭하면 전재산 털립니다. 택배 주소 오류, 건강보험 환급, 자녀 사칭, 이 모든 사기 문자 딱 삼 초면 구별됩니다. 절대 속지 마세요. 첫째, 모르는 번호에 링크가 있다면 무조건 클릭하거나 절대 누르지 마세요. 구십구 퍼센트 사기입니다. 둘째, 가족이 보냈어도 반드시 전화 확인하고 문자 메시지로 답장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셋째, 앱 설치를 요구하면 무조건 거절하세요. 공식 스토어 아니면 바이러스입니다. 실제 억대 피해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 가짜뉴스로 투자 사기, 건강 사기까지 방심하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. 이제 속지 마세요. 의심하고 확인하면 안전합니다. 더 자세한 피해 사례와 예방법은 중년들의사랑방 칠칠칠에서 풀 영상을 확인하세요. 그리고 주변에 이 영상을 공유해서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당신의 폰이 위험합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시니어의 돈을 호시탐탐 노리는 폰사기. 한번 클릭하면 전재산 털립니다.